한국주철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철관 제조 전문기업인데요. 자, 한국주철관도 하반 경기에서 강하게 보이고 거래를 동반한 상승 구도를 보였습니다. 자, 밀집 구간에서 이제 방향성을 조심스럽게 잡고, 어, 제가 눈이 강조하는 이평선 전환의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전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어, 숨고르기 장세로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 있죠. 자, 그러나 전저점을 깨지 않고 횡보하면서 거래량 보시게 되면은 일전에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량이 그렇게 빠져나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신 분들이 그대로 가고 있다는 내용이거든요. 자, 이 시그널만 보더라도 이 구간에서 당연히 이제 어, 홀딩하는 그런 어떤 이 대응 전략을 펼치셔야 되는데, 자, 좀 성급하신 분들은 이제 물량을 정리하고 다른 종목으로 이제 옮겨 타신 분들도 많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다음 뭐 공부 차원에서 보시고 이런 시그널이 나오고, 그렇죠. 상단과 하단의 미들권 육십일선 지지가 나올 때는, 그렇죠. 이평선 깨면은 비중만 살짝 조절하고 보유 관점으로 대응을 하자. 우리가 하나를 또 공부를 했죠. 자, 끝부분에서 상승 구도로, 그렇죠. 이 다시 또 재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금일 팔 퍼센트대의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한국주철관 같은 경우는 유보율도 상당히 좀 튼튼하죠. 천육백 퍼센트, 부채가 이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일단 재무적인 내용은 상당히 좀 안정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출을 최근 들어 감소하면서 수익성이 많이 저하가 되고 주가 또한 많이 좀 훼손이 되었는데요. 자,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은 낙폭이 상당히 크게 일어났죠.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와 함께 이제 재차 반등 구조로 진입을 하는 그런 어떤 모습입니다. 자, 이 문배철강이라든지 서원건설 등 이 사대강 정비주들이 급등을 하면서 이 한국주철관도 연동해서 금일 급등 흐름을 보였는데요. 자, 그러면 상승 배경을 한번 봐야죠. 자, 사대강 살리기 기획단 발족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뭐 홈센터, 울트라건설 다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이와 이제 연동되는 종목들이죠. 이 한국주철관도 연동되는 종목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일단 뭐 재료에 의해서 움직이는 모습이다. 물론 뭐 기술적 흐름을 만들어 놓고 재료가 이제 이 분출했다는 것인데요. 자, 한국주철관 이제 단기적인 어떤 이 스팟 상승을 보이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전고점입니다. 이 전고점, 기술적으로 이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아무래도 또 추가적인 어떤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전고점 삼천이백오십 원 라인, 요 라인 조금 조심해 주시고요. 자, 이 구간 양봉으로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비중 삼십 퍼센트 줄여주시면서 어, 추가 대응에 또 촉각을 곤두세워 주시고요. 자, 일단 뭐 하단에서 들어오신 분들은 전고점 라인을 일단은 뭐 단기 수익 포지션 일단 설정하시고 대응하신다면은 큰 무리는 없겠고요. 전반적으로 추세를 잡아가기 위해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육십일선 재돌파 이후에 전고점, 육십일선 돌파 이후에 전고점 또 얘는 얘거든요. 어, 여기에 돌파를 하고 백이십일선 뚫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안착을 시도하는, 백이십일선 안착을 시도하는 삼천오백 원 라인에서 양봉 흐름이 나오고, 이제 새롭게 거래가 이제 이렇게 줄어들었으니까 거래가 한번 솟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전고점 라인 뚫어주고 저항대를 뚫어줄 때는 특효약이 뭐냐? 그렇죠. 수급입니다. 일전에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크게 이 거래량이 솟아야지만이 이 라인에서 이제 치고 나가는 힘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주철관 가지고 계신 분들 좀 더 보유를 하시고요. 자, 금일 뭐 삼천 원 공방이 좀 일어나는데, 일단 뭐 별, 어, 금일 뭐 이 테마도 상당히 좀 강하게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보유 관점 전고점 라인에서 돌파하지 못할 때 비중 줄여주시고, 자, 최종 매도 라인은 육십일선 횡보하면서, 어, 지지라인을 형성을 했던 이 가격적인 부분 이천사백 원 라인을 최종 매도로 어, 두시고 대응구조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주철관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내용은 이 주종목 분석방 검색을 통해서 내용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종목방 들어오셔가지고요, 실적 재무상태 반드시 한번 짚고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주철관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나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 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삼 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어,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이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아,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유씨씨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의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사백 개, 오백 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어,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어, 이 백 퍼센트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